자, 준비됐나요? 네. 자, 문호의 꿈, 문호의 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네. 안녕! 어 잠깐만요. 여기로 오읍시다. 여기가 예쁘겠다. 밝게 나온다. 나무나 꿈을 꾸는 나, 아, 꿈속에서 무엇이든 기대했어. 짰. 나. 잠. 잠. 아, 잠이 드는 아, 순간 여행이 아, 시작되는 거야 에올는도로로 둘, 셋, 넷잠나된 셋, 넷단 나아가면 나는. 이 같이 불러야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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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 뭐지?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둘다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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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듣고, 듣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해, 해. 그래서 난내 꿈을 꿔. 그렇지. 샴푸. 뚱땅, 뚱땅, 둥땅 뚱땅, 둥땅 땅따땅따 뚱땅, 둥땅 뚱땅. 좋았어요. 1절 끝. 다음에 또 2절은 기대하세요. 하죠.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laughs> 마지막 말. 구독과 좋아요. <웃음> 좋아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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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웃음> <웃음> <웃음>